뭐야, 폭소리 계속 나. 형 뭐하니에요?
아니? 아닌데? 나 무한수류탄 아닌데?
진짜로요? 폭 계속.
응, 아닌데? 복시! 어퍼컷! 복시! 야, 살려줘.
버리셈.
아이씨! 오케이. 아, 간모들 한단 말이야?
아, 네네.
그럼 둘 다 윈체스터?
윈체스터?
어. 맵 전맵 사용 가능.
아, 오케이. 전매 써요, 가능, 오케이.
아, 오케이. 전맵 사용 가능.
아, 이거 무섭긴 한데, 오케이, 오케이, 도전해보자.
좋아, 좋아. 아, 이거 재밌지.
근데, 아,
오케이, 투시. 아, 투시 나와버렸고. 아, 오케이, 투시 나왔어요.
오케이. 건조, 건조 가능하십니까?
아, 권총 뭐, 아, 권총 없이 할까?
건조 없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어, A 없네.
어, A 없다고요?
어, A 없네.
투시면 제 위치 다 알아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다 알지. 어, 여기 있구나. 방금 점프했네.
어디 계시나? 이 형 무서운데?
어딨지?
저기 있다. 아, 이걸? 무서워.
어디 쓸려가? 오케이.
아! 아, 거기 계셨다.
오케이, 그치.
아,
아, 여기지. 나 투시였어요.
아, 무슨 소리세요? 무반동이셨으면서.
아, 들켜버렸다. 들켜버렸어. 아, 이거 큰일 났다.
아! 아, 순아의 헤드샷 개바잖아.
무조건 스나로만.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왜 라디오 끼고 있어? 라디오 눌렀어. 개가.
아싸, 아우, 나 투시 걸려버렸네. 어떡하냐?
아, 씨.
어떡하지, 이거? 아,
오케이. 어, 해주세요! 해주세요!
오!
어!
오!
아, 씨, 개.
유후! 아, 야, 오토엠 나와버려.
속 떨어져. 개 같은 거야.
오토엠 나와버렸네, 또.
어떻게 나와버리셨다고요?
어.
뭐야?
아, 한 대 딱 맞았는데, 오토엠.
아, 씨.
이렇게 <laughs> 대기하고 있었지롱.
아, 나 진짜 이 형. 진짜 진심으로 이기고 싶다.
아, 큰일 났네.
아.
<laughs> 어떡하냐, 이거. 이 간모들은 운이 중요하거든. 어? 운이 중요하단 말이야. 어, 다 보여요.
아.
여기 있구나.
아, 보여요?
A에서 뭐하니? 어?
이 형 무서워 죽겠네.
A에서 뭐해? A 다 보인다. 다 보이지, 당연히. 다 보이지, 다.
진짜로요?
아, 다 보이지, 당연히.
아, 개같은. 술이 나가지고 대기 타는데 안 나오길래. 아, 이 형 술이 있구나 싶었어.
어, 진짜 투셨어.
아.
아, 이제 레드팀 갈게. 어? 나는 갓모드 이상하게 한단 말이야. 초보자도 나를 예측할 수 없어. 어떡하냐?
아우, 또 해. 와, 오해. <laughs>
<laughs> 아, 진짜 OM 나왔다.
뭐야, 폭소리 계속 나와. 형 뭐하니에요?
아니? 아닌데? 나 무한술탄 아닌데?
진짜로요? 폭 계속.
응, 아닌데? 아닌데?
아, 진짜로요?
응. 오! 아, 트셨네?
<laughs>
누가 날 보고 있다는 거에 소름 돋았다.
아, 관음 조졌다.
아, 어떡하냐, 이거? 오! 야, 야!
우와!
<laughs> 아, 진짜, 씨. 일로 와, 일로 오라고. 뱀파이어들.
오, 야.
오케이.
오케이, 한대 받았고.
어, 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쉣. 훗!
쭈빼기.
아, 씨. 에임, 씨.
이겼다! 뱀파이어야, 이겼다!
아, 봤어? <laughs> 칼 들고 있었는데?
아, 칼 보였어, 칼 보였어. 아, 어?
개소름이다, 진짜.
아씨. 야, 올 줄 알았네, 나. 너무 A만 갔나? 근데 무반동인데 이렇게 딱 샷에 나와버린다고?
아, 조졌다. 와!
<laughs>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와, 에이설. 실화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와!
안녕하세요.
보여요?
<laughs> 보일까요? 아싸!
보이네. <laughs>
<laughs> 아, 이겼다.
아. 못 보기 나와버렸어요, 형님. 이 형 진짜 거기다 틈새에다 소하고 난리야.